안녕하십니까, 이임우TV의 이임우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심심해서 집에 잡채가 있어서 앞에 가서 간단하게 좀 잡채거리 좀 사가지고 잡채를 해보려고 하는데, 오늘은 좀 시퍼런 것도 좀 넣고 <laughs> 저번에는 너무 해서 없어 당근도 좀 넣고, 시퍼런 거를 시금치를 좀 넣으려고 하니까 시금치를 넣어도 되고 이렇게 부추를 넣어도 되는데, 시금치는 딱 보니까 한 단에 3,850원 해놨더라고. 부추는 한 단에 1,000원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왕이면 부추가 몸에도 더 좋고 그런데 가격은 싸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부추가 더 싸더라고. 그래 부추로 해서 이렇게 해서 지금 원래 하나하나 이렇게 볶아서 좀 해야 되는데 다른 분 드시는 것도 아니고 내 혼자 먹는 건데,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같이 넣고 한번 볶고 있습니다. 잠시 뒤에 또 하여튼 모양은 <laughs> 어쨌든 모양은 대충 돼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지금 당면을 삶고 있습니다. 이제 당면이 다 되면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하는 게 이렇게 된장찌개인데 여기에는 제일 밑에는 감자를 넣고, 그 다음에 두부, 그 다음에 비엔나, 동그랑땡 소세지, 그걸 넣고, 그 다음에 부산 어묵 이렇게 해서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된장, 이렇게 해서 저는 아주 맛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물을 어느 정도, 어느 정도 하면 될 것 같네요. 이 당면 삶는 게 중요하더라고. 참 너무 오래 삶아도 안 되고, 너무 또 조금만 삶아도 안 되고. 다 돼서 이게 너무 길면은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좀 잘라줘야 되더라고요. 너무 길면은 그러니까. 다 비벼놓고 보니까 그런 대로, 또 <laughs> 유명 맛집 잡채인 것 같는데, 일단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이 음식을 해도 실패가 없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된장국도 아주, 예, 맛있게 잘 끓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자는 다 익었나? 두부. 감자가 익었나? 볼까? 감자만 익으면은 뭐. 어우. 이게 금방 나온 햇감자라나? 그래 돼가지고 아주 그냥 맛이 좋네요. 어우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잡채, 예, 된장찌개, 그 다음 기본 김치들.
드루킹 일당과 공모해 댓글을 이용한 불법 여론조작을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경수 경남지사가 이번 주 대법원 선고를 받습니다.
요는 전복 그 뭐라노, 전복 게장 해야 되나?
대법원은 21일 컴퓨터 등 장애 업무 방해와 공직선거법 위반 등 혐의로 기소된 김 지사의 상고심 선고 재판을 엽니다.
그걸 해서 우리 저 또 그 백년지기에, 예, 강옥도, 예, 친구가 이래 또 김치들은 이렇게 많이 싸줘서 항상 이렇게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
앞서 1심과 2심은 댓글 조작 혐의를 인정해 김 지사에게 각각 징역 2년을 선고했습니다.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는 1심 무죄, 2심 유죄로 판단이 엇갈렸습니다.
강우가 고맙다. 재유씨도 셋째, 예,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
상고심에서 징역 2년이 확정된다면 보석으로 풀려나.